자, 여러분, 지난번에 무료로 나눠드린 제 책자 너무 사랑해주셨는데, 전부 다 드리지 못해서 너무 아쉬웠어요. 그래서 그때 못 받으셨던 분들께 더 나눠드리고자, 무료 책자 이벤트 다시 한번 진행합니다. 이번에는 최대한 많은 분들한테 나눠드릴 거예요. 여러분, 코인 투자에 어려운 점들 많으시죠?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여기저기 검색하고 영상 찾아보는 그런 시간 조금이라도 제가 아껴드리고 싶은 마음에 실전 매매에 필요한 노하우들만 쏙쏙 넣은 100만원 상당의 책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수시로 정보 얻어가시고, 또 그에 따른 투자 기법, 트레이딩의 기초, 또 매수매도법, 각종 차트 보는 방법들 포함, 실전 투자에 필요한 핵심 내용만 제가 콕콕 집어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런 비법 책자를 어떻게 받아볼 수 있냐? 어렵지 않습니다. 위에 보이는 제 번호 010-2020-4071- 책자 2. 이렇게 문자로 남겨주시면 이 비법 책자 받아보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고요. 절대 금전 요구하거나 대가 바라지 않습니다. 더 이상의 손실이 이제 없어야 되잖아요. 이 책자 하나만 정독하신다면 여러분들도 투자의 신이 되실 수 있습니다. 위에 보이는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한통 보내는데 3초도 걸리지 않아요. 010-2020-4071 문자 남겨주세요. 자, 델라웨어 법원이 FTX가 보유한 암호화폐를 팔아서 채무를 상환할 수 있도록 허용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그냥 파는 게 아니라 한 주에 최대 1억 달러까지만 팔수 있고요. 또 몇몇 특정 토큰은 지금 2억 달러까지도 팔수 있다고 해요. 다만 FTX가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그 외의 토큰 팔 때는 미국 수탁청에 10일 전에 미리 통지해야 되고요. 자, FTX는 암호화폐의 가격 변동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가격을 좀 지켜보면서 조정하면서 판매하겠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토큰 스테이킹 프로그램을 통해 지금 채권자들한테 더 많은 돈을 돌려줄 수 있으려면 그 토큰도 스테이킹 할 생각이라고 하네요. 자, 그럼 FTX가 보유하고 있는 암호화폐 얼마나 되는지 궁금하시죠? 총 34억 달러 정도 됩니다. 34억 달러. 자, 이 중에서 제일 많은 건 솔라나로. 여기 솔라나가 11억 6,200만 달러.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도 각각 5억 6, 6천만 달러. 자, 그 다음 1억 9,200만 달러. 이렇게 보유하고 있고요. FTX가 보유한 토큰 중에서 지금 시가총액 대비 가장 많은 건 솔라나입니다. 전체의 15.9%. 예, 가장 많죠. 이 소식 나오자마자 비트코인과 다른 알트코인들 가격들이 조금 급락했는데요. 네, 현재 조금 회복된 모습 보이고 있네요. 자, 저희 소통방에서 함께 일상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수익률 올리고 있습니다. 다양하게 수익률 올리고 있는 거 보이시죠? 지금 이 순간 여러분 망설이실 이유가 없습니다. 다만, 저도 뭐 항상 좋은 정보만 드릴 수는 없죠. 가끔 정보가 부족할 때도 있어요. 그래서 돈벌 만한 기회에 이런 정보가 있을 때 기회를 그때 잡아야 됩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호재가 있는 코인. 갈 수밖에 없는 코인 정해져 있으니까요. 저희 소통방 100% 무료로 운영되고요. 금전 요구 사항 같은 거 일절 없습니다. 지금 고민하지 마시고 바로 010-2020-4071 문자 남겨주세요. 숫자 2 남겨주세요. 돈벌 정보만 가져가지 말고 돈벌수 있는 방법을 차근차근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해요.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세요. 자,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인 팍소스가 비트코인을 전송하면서 50만 달러 상당의 거래 수수료를 지불한 사건이 한번 발생했었는데, 자, 상상해보세요, 여러분. 단지 2,000달러 정도 비트코인을 전송하려다가 지금 거래 수수료로 어마어마한 금액을 지불한 거예요. 초기의 분석가들이, 이 거래가 페이팔에서 이루어진 걸로 추정을 했는데요. 팍소스 측에서는 이 거래 오류는 자기들 책임이다라고 인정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팍소스는 이 초과 지불된 수수료를 어떻게 되찾을 수 있을지 이거 모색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현재 지금 팍소스에서 거액의 수수료를 받은 비트코인 채굴풀에 연락을 취하고 있다고 합니다. 채굴풀의 공동 설립자 천황은 이 비트코인을 3일 동안 보관하고, 만약 팍소스에서 이 비트코인을 청구한다면, 반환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어요. 만약 그렇지 않으면, 비트코인들은 이 채굴풀에 기부될 거라고 하네요. 참, 진짜 이상하고도 흥미로운 사건입니다, 여러분. 이런 사건이 미래에 더 이상은 발생하지 않기를 바라봅니다. 자, 현재 이 캐시가 반등이 가능한 구간이에요. 자, 정말 완벽한 반등 구간의 위치에 있죠. 정말 차트만 봐도 너무 이뻐요. 오늘 이캐시 반등 구간에 대해서 지금 디테일하게 분석해드릴 예정이니까 혹시 지금 이캐시를 보유 중이시거나 이캐시를 새로 매수하려고 고민 중이신 분, 그리고 어떤 코인을 사야 될까, 또 아니면 뭐 수익을 볼수 있는 코인을 찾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영상 꼭 집중해서 봐주세요. 현재 이캐시 차트를 살펴보면요. 자, 이 이캐시가 이 구간에서 이평선을 지지하고 있는 점이 눈에 띄죠. 정확하게 이 지점부터 지금까지 급등한 뒤에 완벽한 눌림 현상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구간을 확대해서 보시면요, 예, 삼중 바닥 형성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을 보면 우리 떠오르는 주식의 격언이 있죠. 삼중 바닥 매우 강력한 지지 라인입니다. 이 구간에서는 큰 상승이 이루어질 수 있는 구간인데요. 주식계에서는 이런 말이 있어요. 삼중 바닥 형성을 보면. 진문서를 팔아서라도 투자해야 된다 네, 이런 이런 우스갯소리가 돌고 있을 만큼 이거 정말 매력적인 저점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말씀드린 이 구간에서 여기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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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시면 큰 상승 기대해 볼수 있겠죠 여기서 여기서 우리가 보면 이 구간을 박스권으로 볼 수도 있고 자이 박스권 안에서 올라갈 때 이때 매도 매도 이런 식으로 대응하면 되겠죠 여러분 최소한 제가 생각하기에 이 구간까지는 갈것 같아요. 자, 여기서 매도를 하더라도 충분한 수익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이 캐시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죠. 지금 이 캐시가 현재 어, 41인데 네 편하게 39, 41 이렇게 부를게요. 예, 이 구간까지 올라와서 조금 눌렸네요. 하지만 여기는 다른 구간과는 좀 다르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서 이 평선이 이제 안착을 했거든요. 여기 보이시죠? 자 여기 안착했다면 이 구간에서는 이제 이런 식으로 움직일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이 다음에 주목할 숫자는 43. 자, 만약에 43 돌파하면 그 다음 목표 47될 거고요. 자, 그래서 이런 패턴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예요. 제가 여러분한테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런 식으로 올라가서 이렇게 퍽 상승세를 보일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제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지금 이 캐시의 타이밍 정말 좋다 보니까 이 캐시 타점에 대해서 지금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중에 비트코인이나 리플 외에도 다른 종목에 대해서 궁금증 가지고 계신 분들 투자하신 종목에 대해서 걱정하시고 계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저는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무료 상담을 제공하고 있어요. 어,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 2020 4 0 7 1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이나 걱정되시는 종목들에 대해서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요. 저는 각각의 경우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또는 대응 전략을 어떻게 가져야 되는지 상세히 설명드리고 있고요. 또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 카톡 채팅방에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이 영상 시청하시는 지금 010-2020-4071 저한테 문자 한통 보내주세요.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는 더욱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